안녕하세요, 로탱입니다. 오늘은 스타워즈 포드 대 듀백 마이크로 파이터 제품 리뷰 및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우선 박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전면부를 보시면은 샌드 트루퍼가 네, 듀백에 이렇게 타고 있는 모습하고 그 다음에 C34하고 R2D2가 탈출 포드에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뒤쪽을 한번 보겠습니다. 박스 뒤쪽에는 이런 제품을 가지고 연출한 상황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언박싱 및 조립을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of light You know I'm reached thinking about that. You got 조립을 다 완성해봤는데요. 그럼 미니 피규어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샌드트루퍼, 보시면은, 견장 이렇게 있고요그 다음에, 막대기, 모래가 좀 많이 묻어있고, 뒤쪽에 보시면은, 만환경과, 가방을 좀 표현한 것 같아요. 가방, 이렇게. 튜백인데요 발톱, 여기 네 개. 표현 잘했고, 요 머리, 그 다음에, 이렇게 움직입니다. 눈이 되게, 똘망똘망하게 나와서 그렇게 무서워 보이진 않고 되게 귀엽네요. 그리고 탈출포드에 타고 있는 R2D2 C34 약간 미니어처 느낌인데 작게 만들었어도 표현은 다잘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탱탱탱!